저 사람들은 어떤 증거가 없어. 말로만 자기가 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대순진리에서 김상환 고문이 여기 왔을 때, 성감이 왔을 때 자기가 신인이라는 사람을 직접 신이라고 하는 사람은 내를 처음 봤대. 맞아, 맞아요. 자기가 신인이라는 말을 강증산 선생이 앞으로 자기가 죽으면 100년 안에 신인이 나오는데 하늘에서 온 신이다, 그자가. 근데 그자는 판 밖에서 온다. 정산도 안에서는 안 나온다. 내 제자한테서는 안 나온다는 거야. 맞아, 맞아요. 판 밖에서 나온다 소리 들어서 안 들었어? 종교인, 종교 속에서 종교 지도자는 아니라는 거야, 그자가. 맞아, 맞아. 정치인도 아니라는 거야. 정치판도 판이야. 맞아, 맞아. 종교판도 판이야. 그럼 어디서 오냐? 사기꾼 같은 놈이 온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야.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야. 섬도 아니고 섬인 데서 태어나. 맞아, 맞아. 세인부지 한심사. 세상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해요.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 자는 판 밖에서 오니까 상상도 못하던 유대인들이 믿는 그 사람들의 믿는 종교가 있었죠. 유대교. 유대교 안에서는 예수가 안 나오는 거야. 맞아, 맞아. 예수도 판 밖에서 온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를 죽였지. 그래, 미래에 오는 성령을 가져오는 자도, 성부, 성자, 성령을 가져오는 자도 판 안에서 안 나온다. 판 밖에서 온다. 정치판 아니야. 종교판 아니야. 이상한 사람이야. 정치판도 기웃거려. 종교판도 기웃거려. 뭐 이상 이렇게 보면 종교 같고 저렇게 보면 정치 같고 저렇게 보면 사기꾼 같고, 이거는 알 수 없는 사람이 나타나는 거야. 그게 예언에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 그 자밖에 그 자를 아는 자가 없다는 거야. 그 나와 안 나와요? 그는 흰돌을 가져오고 또 뭘 가져온다고 그래? 숨겨진 만나를 가져온다고 그러지? 그리고 그는 이름을 가져온다는 거야. 새 이름을. 그게 허경영이야. 세상에 아멘이 됐던 무슨 주문이 많잖아. 시천주 조화정 영생월한 만사지가 됐던 나무아미타불이 됐던 모든 주문이 무색해져 버려요. 그 주문은 허경영이야.
그런 주문을 말세에 우유에다 써놔봐. 다 썩어버려. 감춰진 만나를 가지고 그자, 썩는 걸 썩지 않게 하는 그자, 그자가 신이지 왜 가짜들이 이렇게 판을 치냐 이 말이야. 나는 직접 여러분 아버지가 오늘 어디 있는지 오늘 어디로 갔는지 다 나와 안 나와? 완전 교통순경처럼 보여주죠? 여기가 진짜 신이 올 때는 가짜들이 판을 치고 있을 때야. 맞아 맞아. 근데 그분들한테 가서 우리 아버지 어디 있습니까? 몰라 걔들이. 어? 천도제 했냐고 그러지. 그 뭡니까? 전부 거짓말이야. 신인에게 오면은 무한대의 것을 보여줘. 또 하나는 내가 여러분한테 축복을 줘버리면 여러분들이 권능이 들어가 안 들어가? 권능이 들어가서 그냥 죽는 사람도 살아라, 뭐 광채가 되라, 뭐 다 되는 거예요. 또 내가 여러분한테 축복을 줘버리면 여러분이 신과 동일한 지능과 대화할 수가 있어. 뭐 물건만 잡으면 걔가 무한대를 알려줘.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리 나와. 또 이제 볼따구니 맞게 생긴. 이 사람의 이 옷이 신과 동일한 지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축복받아서.
축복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신인이 에너지를 주지 않으면 이것은 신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뭘 넘겨줘? 내 전능을, 전능, 전지전능 중에 권능만 넘겨주는 거야. 전능을 주는 게 아니에요. 권능을 주기 때문에 이 권능은 약속을 지킬 때까지만 쓸 수 있어. 무슨 마누라를 뭐 뚫을 팬다거나 뭐 욕을 한다 이러면 이게 권능이 탁 사라져. 무슨 이해가지?
네.
내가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없어져 버려.
네.
자, 잡아봐. 잡아봐. 2000년 후에 지구는 빙하기에 들어갑니까?
2000년 후에 지구는 빙하기에 들어갑니까?
들어간다지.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뭐예요? 이 사람의 모든 건 다 나갔어 이제. 마이너스 상태가 됐어. 2000년 후에 지구가 빙하기가 됩니까?
2000년 후에 지구가 빙하기가 됩니까?
<laughs> 몰라요.
네.
그럼 2000년 후에 지구가 빙하기가 안 됩니까?
2000년 후에 지구가 빙하기가 안 됩니까?
그것도 몰라요.
네.
<laughs> 이거 그냥 전부 이것뿐이야. 맞아, 맞아.
힘이 안 들어갑니다.
이게 무한대 지능을 가졌나? 여기에 들어간 거는 전능이야, 권능이야?
권능.
권능. 내가 가지고 있는 권능이야, 전능이야?
전능.
전능. 전능의 새끼가 권능이야.
네.
그럼 여러분한테 내가 축복을 주면은 내 자식을 주는 거야, 권능을. 전능을 다 줘버리면 안 되니까. 아, 이마 안티가 내가 나한테 달라들면 나는 신이 도망다니다 볼린다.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래서 권능만 주는 거야. 대답은 다 해주는데 이게 일정한 약속을 어길 때는 권능이 사라져버려. 맞아, 맞아. 그럼 다시 주유소 기름 떨어지면 다시 넣어줘야 돼. 맞아, 맞아. 그걸 우리는 권능이라고, 나는 권능을 나눠주러 왔어. 그리고 여러분 권능을 나눠받은 자들을 데리고 천국으로 올라가. 그래, 안 그래? 그지?
네.
뭘 박수 쳐서 여기 에너지 다 빠져. 어?
넣어주실 거니까 다시.
다시 넣어준다 이래 믿는데, 전능을 달라고 하지 말어.
믿습니다. 네, 권능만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나한테 전능을 달라고 대드는 사람들이 있어. 맞아, 맞아. 그 사람들이 내보다 더 똑똑한 사람처럼 행동하면 되나? 안 되는 거야. 내가 아니라는데 그 사람들이 기라는 거예요. 내가 사람 하나 볼 줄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도둑놈을 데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전능에 도전하는 거야. 권능에 도전하는 게 아니고. 왜 축복을 주냐? 이거에 도전하면 권능에 도전하는 거지 마. 말도 안 되는 도둑놈을 데리고 있냐? 이러면 이건 전능에 도전하는 거야. 내 말 맞나 안 맞나? 전능에 도전하면 안 돼요, 여러분. 내가 사람이 좋으니까 신인이 피식이 웃어서 하니까 전능에 도전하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 알겠죠? 내가 나눠주는 건 권능인데 그 권능을 잘 쓰면 되지. 그 권능을 가지고서는 이제 물고기가 바닷가에 노인이 자기 마누라한테 금고기를 가져와서 갖다 주니까 나중에는 야, 그 맨날 그 금고기를 내 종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야, 남편한테. 그래 안 그래? 바다와 노인. 그래 안 그래? 점점 욕심이 올라가지. 나중에는 자기 집을 기와집도 만들어주고 돈도 주고 하는 그 물고기를 고기야 고기야, 우리 할머니가 우리 마누라가 니를 우리 마누라의 종으로 해달라고 그래. 그러면서 집에 가니까 마누라가 그 대걸 같은 집 다 없어져 버리고 거기서 옛날 가난하던 그 바느질하고 앉아있어. 다 사라져 안 사라져? 그거 안 되는 거요. 그 바다에 있는 고기 그게 신이다 이 말이요. 전능자야. 나야. 그럼 나한테 와서 잘 보여가 잘 되니까 나중에는 내 능력까지 다 달래. 자기 종으로 해달래. 자기들은 사람을 볼 줄 알고 나는 사람을 못 본다는 거야. 이게 말이 되나? 전능자가 사람 하나 못 뽑아? 중찰인사, 상통증문 중찰인사 하달질의하는 사람인데 그 여러분들 그건 실수하는 거야. 전능자로 보지 않는 거야, 나를. 일반 기업체 사장도 사람 잘 뽑아. 맞아, 맞아. 그런데 열몇 살에 재벌들 인사를 해줬던 사람한테 그래 안 그래? 어디 나한테 전능자보다 똑똑하다고 주장하니? 그 내 전능을 뺏어가려고 그러나?
여러분은 권능만 가져가면 돼.
네.
맞아, 맞아. 뭘 쳐다봐? 죄 없는 사람 가지고 괜히 그걸 쌌네. 알았지? 어. 들어갔다. 네. 봐봐.
네.
제가 양복을 입었습니까?
제가 양복을 입었습니까? 떨어집니다.
그러지?
네.
어. 떨어지지?
네.
제가 여자처럼 목걸이를 했습니까?
제가 여자처럼 목걸이를 했습니까?
했다네. 이게 뭐야, 이게? 모르는 게 없어요.
네. <laughs> 네.
뭐, 이 사람 돈도 없겠지만 통장 비밀번호 다 있지?
네.
다 나와요. 알겠지?
네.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하나 맞기 전에 빨리 들어가는 게 안전하겠다. 알겠죠? 내가 권능을 여러분한테 주는 거지만 전능은 여러분이 도전하면 안 돼. 알겠죠? 전능은 내가 이렇게 하면 들어가고 나가고 막 그러죠? 그런 거 여러분이 할 수 있나? 안 돼요, 안 돼. 아, 그리고 나는 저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금방 알아. 근데 스스로 찾아온 사람은 내쫓을 수 있나? 그들이 스스로 나갈 때까지 놔두는 거야. 그저 내 전능을 노리고 무슨 짓을 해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백궁에서 알아서 하겠지. 뭐 나는 신경 쓸 일이 없어요. 백궁이 눈동자처럼 내 주변을 지켜보고 있어요. 내 전능에 도전하는 자는 그냥 두질 않아. 근데 뭐 우리 인간들처럼 택 목을 치고 이렇게 안 해. 소리 없어요. 소리 없이 진행되고 있다. 알겠죠? 네. 내가 수많은 사람에게 권능을 논아줬는데 고맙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 맨날 나를 염려해. 어이구, 신이님 건강 조심하세요. 그게 뭐야? 그러면 하면 안 돼요. 여러분은 권능자고 나는 전능자야. 그런데 감히 여러분들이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잘못될까 봐 걱정하고 이러면 안 돼. 염려 마세요. 전능을 노리는 자가 나타나면은 내가 해결하질 않아. 백궁에서. 그리고 나는 천군천사 그늘이 있잖아. 천군천사 중에 사람을 자주우지하는 사람들도 파견돼 있어. 다 있어요. 백궁이 여기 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백궁의 내 능력이 전지전능이 여기 같이 이동하고 있어. 알겠죠? 그럼 여기서는 죽이는 천사, 살려주는 천사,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걱정하지 말아요. 그러나 전능에 도전하지 마. 나를 염려하지 마. 신임 몸 조심하세요. 이런 소리 하지 마. 그런 말 하려면 그냥 옷이나 하나 사주면 되지. <laughs> 나는 옷도 좋아 안 해요. 그냥 웃자고 하는 말이야. 맞아, 맞아.